네, 연장전 시작하고요. 말씀드리자면 사 대 오 게임이 됐습니다.
네.
네, 다섯 명이었던 펜타곤에서 조현익, 조원익 선수가 퇴장됐고,
오 대 사가 밸런스 이상이죠.
이게 외곽이 약한 팀은 사실 김철 놓치고요. 박종덕? 아, 좋습니다.
그렇죠. 이게 정상적인 흐름이에요.
네.
리바운드에서도 한 명이 모자란 거예요, 사실.
그렇죠.
됐다.
근데 경험상 사실 이제 apha를 봤을 때 오 대 사를 잘 쓰려면 결국 삼 점 슛, 외곽 슛 줘야 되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외곽 슛이 사실 apha가 좋지 않기 때문에
팀파울 잘 주네.
그리고 펜타곤이 핸들링이랑 리딩을 혼자 해왔던 선수가 나가서,
네. 맞습니다. 네. 펜타곤이 다른 선수도 아니고 조원익을 잃었다는 건, 아, 조원익 입장에선 그 어깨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보통 그 어깨빵이 좀, 자, 네.
그렇죠. <laughs> 오명찬 선수가 슈팅은 있는 것 같은데 그 드리블링이나 이런 볼을 keeping하는 거는 조금 불안해요, 아직.
자,
언제 올려나.
자, 이거 들어갔고요. 자,
근데 이거 <laughs> 아파도 부담일 거예요, 이거.
네.
<laughs> 여기서 져버리면은
사실 저희 입장에서 apha가 득점을 많이 해줘야 돼요.
<laughs> 이런 게 쌓이면 부담이 되거든요.
지금 나는 어디고 한 개 들어갔네? 안 들어간 거 아니야?
이 점 일 점 들어갔어요. 자, 자, 가넷 엠씨. 자, 이현준 한 방에 있지 않아요. 어, 가넷.
오!
자, 이거 이상해져요. 그림 이상해요.
괜찮아. 이게 오 대 사 농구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내가 옛날에 져봤어.
그렇죠. 게다가 좀 패싱 패싱을 해도 김민철? 어?
어? 어? 분위기가 약간 이상하게 갑니다.
네. 자,
리드를 하고 있어요.
자,
이게 아파는 되게 불편한 상황이에요, 이게.
네.
여기서 삼 점이라도 맞으면,
자, 이거 파이어맨이, 야!
와!
파이어맨!
무리 아닌가요? 오, 오.
오! 자, 좋았어요. 만에 바로 했습니다. 자, 파이어맨이 지금 불을 뿜었어요, 지금.
이렇게 어떻게 농구를 하는지 몰라서 그래. 한 명이 골 밑에 있고 네 명이 돈다는 거야.
네, 그렇죠. 이렇게 돌리면서 해야 되는데, 지금 외곽슛이.
이렇게 도는 거야. 그걸 모르고 그냥
자, 저런, 자,
끝까지 봐야죠. 예.
야, 쟤는 키스를, 키스를 쓰는 줄 알아.
가넷이 지금 저 행동은 옳지 않죠?
식스를 다 하고. 아, 맞니 이거? 재밌네.
네.
이찬장 하나?
아, 제발요. 네. 저 밖에 누구나요?
어.
쌓일 정도라요?
깔끔은
자, 엠씨가, 오!
어, 이게 뭔가요?
자, 플레이요, 플레이요, 플레이예요. 남은 시간 오십 초. 남은 시간 오십 초.
어. 자, 남은 시간 사십 초.
십 초에 시작하면 되겠죠, 이거?
네.
어.
자.
재밌는데 이게 야야 우리 팀 경기 관계없이 <laughs> 평탄하긴 하다.
자, 엠씨.
이거 넣으면 쐐기예요.
자, 어, 가넷을! 어! 어! 안 돼요! 자. 자, 남은 시간 삼십 초.
이게 그 불안했던 게 리딩을 할 줄 아는 <laughs> 선수가 지금 없어서 펜타곤에
점수. 자, 남은 시간 삼십 초.
이 차 연장 냄새가 좀 납니다. 공을 잡으면 안 되는데 지금 아까 이름 뭐였죠? 구십구 번 오명찬 선수가 공을 잡아요. 자꾸 top에서.
네.
잡으면 먹히는 거거든요. 한 명이 또 모자라잖아요.
자, 어떻게 될지. 네. 어. 저는 사실 관심, 상관없고, 그냥
야, 상관없는 건 알겠는데.
이, 이 평행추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기울기만 하면 돼요. 그럼 우린 그 흐름 따라 집에 가면 되니까. 자, 공격은 펜타곤이죠.
아, 펜타곤은 넣어야 돼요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그냥 단순해요.
네. 자, 가넷이 저, 어, 네.
간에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서.
네.
네. 이렇게 드리블 치다 잡는 거보다는 주고 시작하는 게 나아요.
엠씨가 아, 일단 로우 포스트 일 대일을 주문을 한 것 같, 아니네요? 자, 가넷! 가넷! 어! 자, 십사 초, 십삼 초.
십사 초 충분해요.
자, 과연 마무리는
삼 초 정도 남았던 상태에서 지금 게임은 데드가 됐었고요. 이 차 연장 가겠네요. 예. 저희 잔업수당 없나요? <laughs> 어, 몰라요 이거?
어떻게 되죠? 어.
네, 일 차 연장은 사십사 대 사십사로 동률이고요. 이 차 연장 들어갑니다.